네, 반갑습니다. 형통할 시사뽀개기 어떻게 활용하면 되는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총 3단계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각 분야별 공통이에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제 국가직 같은 경우에는 5분 프레젠테이션 시험을 대비하기 위해서, 공기업은 시사쟁점, 직무 관련된 시사쟁점 이제 풀이 답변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뭐 토론 면접이든 각 분야별로 모든 면접 시험에 시사와 관련된 면접 질의응답을 준비하기 위한 건데, 형통할 시사 뽀개기의 단계는 총 4단계로 되어 있어요. 첫 번째 단계 때는 핵심 사회과학 이론, 제가 아주 오랜 기간 동안 성인 대상분들로 논술을 지도하면서 활용되는 모든 사회 현상을 개별적으로 다 준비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제일 핵심이 되는 사회과학 이론들이 있어요. 그게 이제 헌법학이고 법철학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그래서 법이란 게 우리 삶의 어떤 가이드라인을 제시해 주니까, 그래서 그 부분이 있고, 그래서 그거는 각 분야별 기본 이론 강의에 들어가 있어요. 이론 강의에 들어가 있고, 그거는 개별 강의만 구매가 가능해요. 그 클래스 안에 들어가셔가지고, 그러니까 공기업이든 국가직이든 경찰직이든 간에 들어가셔서 그 이론 강의만 따로 수강이 가능하니까 한번 수강해 보시길 권해드리고, 그 다음에 그것만 가지고는 부족하니까 그 이론을 실제 그 사회 현상에 어떻게 적용할 것인지에 대해서 이해하기 편이 있어요. 제가 개발한 건데, 그게 중요한데, 그게 원래는 기본 이론 강의에 들어가 있었는데, 좀 안 듣고 오시는 분들이 못 따라할 것 같아서 그거를 다시 중복으로 시사뽀개기 클래스 안에 넣어놨어요. 그래서 그거는 비용이 산정이 안 돼 있습니다. 클래스 그 비용이. 그러니까 오해 없으시길 바라고, 그게 이제 핵심 이론을 가지고 어떻게 적용할 건지 중간 단계로 이해하기 편이 있고, 그래서 꼭 보셔야 돼요. 그걸 먼저 하시고 강의를 수강하셔야 돼요. 그 안에, 클래스 안에. 그 다음에 이해하기가 끝나면 시사와 관련된 답변을 할 때 중요한 원칙 guiding이 있어요. 그거도 강의가 올라가 있습니다. 근데 그게 모든 분야 공통인데, 제가 이번에 오픈이 좀 늦어지면서 경찰직 강의를 빨리 동영상 찍으면서 경찰직 대상으로 한 강의들이에요. 근데 내용이 동일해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예시를 들 때 형사정책 위주로 예시를 들긴 하는데, 동일하니까 이론 부분이라서, 그래서 이해하기 편하고 답변 원칙 guiding이 경찰 쪽 얘기가 조금 들어가더라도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거 다 듣고 나면 4단계 최종 단계가 그걸 바탕으로 각 개별 주요 시사 이슈죠. 이슈에 대해서 어떻게 분석할 것인지 배경 설명하고, 그 다음에 주요 핵심 쟁점, 소쟁점들 간략하게 설명할 겁니다. 근데 주의할 점이, 여러분들 면접시험은 즉문즉답을 하고 분량이 정해져 있는 시험이에요. 하루 종일 토론 못해요. 맞죠? 그래서 핵심 쟁점하고 소쟁점들 중에서도 중요한 것만 제가 추려서 넣어놨어요. 그건 제일 중요한 부분들.
그래서 그게 소화가 다 되고 나면 그 다음 격가지 쟁점들을 건드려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격가지 쟁점들만 좀 디테일하니까 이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 오해하면, 예, 중요도 선별해서 이제 밀려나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 제가 먼저 올립니다. 먼저 올리니까 오해 없으시기 바라고. 그래서 올리고 그 다음에 격가지 쟁점들은 나중에 추가로 올릴 거예요. 근데 제가 그걸 한꺼번에 올리면 여러분들이 중요한 거 위주로 먼저 해야 되는데, 이게 지금 저번에도 설명드렸다시피 여러분들 심리 상태가 막 쫓기니까, 시간이 쫓기니까 지역적이고 부분적인 거에 집중하게 돼 있어요. 심리적 상태가. 전체 숲을 봐야 되는 시험인데, 그래서 격가지 쟁점을 제가 같이 넣어버리면 여러분들이 거기에 더 집중을 해버려요. 핵심 쟁점이나 중요한 소쟁점들은 이해가 어느 정도 되니까 그냥 넘겨버리고 격가지 쟁점을 달달달 외운단 말이에요. 그렇게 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핵심 쟁점하고 소쟁점들 중에 제일 중요한 부분만 간략하게 넣고, 그 다음에 제가 이걸 고민을 많이 했댔잖아요. 이게 제가 답변을 모범 답안 형식으로 제시해 줘버리면 여러분한테 오히려 독이 돼요. 외운 답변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걸 최대한 배제하기 위해서 설명을 하고, 키워드 위주로 설명을 하고, 첨부 파일도 키워드 위주로만 넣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고 나면 여러분들 문체로 직접 만들어 봐야 돼요. 예, 그 다음에 답변 작성 요령은 제가 그 앞에 guiding 해드린 대로 그러한 형태로 만들어 놓고, 그거를 그대로 다 얘기 못해요. 배경, 핵심 쟁점, 소쟁점, 그 다음에 전문가별 의견, 내 논평 이렇게 다 못 넣어요. 1분 30초 분량 정도 되잖아요. 300, 400자 내외란 말이에요. 그러면 5분 발표 면접이나 아니면 뭐 프레젠테이션 면접이나 토론 면접을 제외하고 그냥 원답변에서 나올 수 있는 건 아주 제한적이에요. 그래서 간략하게 개념 정의, 배경 한두 줄 들어가고, 그 다음에 핵심 쟁점에 대해서 바로 들어가고, 전문가 의견을 넣을 수 있으면 넣고, 그 다음 내 생각이 들어가야 돼요. 답변의 형식은 그렇게 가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핵심적인 거 위주로만 넣어요. 그거라도 여러분들이 원활하게 여러분들 문체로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연습해야 돼요. 그리고 나서 격가지를 다뤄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그 쟁점 강의들 별로 보시고, 그 다음에 내가 생각할 때 또 이런 쟁점들이 있는 건데 요거도 좀 설명을 해주세요 하는 거는 동영상에 Q&A 있어요. 질의응답 게시판에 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보고 선별해서 추가적으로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5월 24일까지 할인 행사라는 거 아시겠죠? 예. 좀 홍보 좀 많이 해주세요. 제가 별다로 광고를 안 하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 힘입니다. 그래서 좀 여러분 이렇게. 그 다음에 유튜브에는 그 앞부분만 올려드릴 거예요. 유료로 하는 건데 다 올려드릴 수는 없잖아요. 그죠? 유료 구매하신 분들도 있는데. 그래서 유튜브는 그래도 좀 도움 될 수 있는 만큼만 오픈하고 올려드릴 거예요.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